남자의 호감을 떠보는 방법이기도 하지만 적절하게 질문을 던지면서 칭찬도 좀 해주고 여자로서의 내 매력을 높이는 스킬이기도 하다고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주하게 되는 수많은 연애 문제들에 대해서 함께 풀어보는 마선생입니다. 제가 최근에 좀 적극적이고 이 심플한 연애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많이 말씀을 드렸었죠. 물론 그게 제일 좋긴 해요. 스트레스도 좀 덜하고. 근데 또 우리가 뭐 한 번에 갑자기 이렇게 진도를 팍팍 뺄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아직 나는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 뭔가 뻘쭘하다, 괜히 작아진다, 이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조금 더 쉬운 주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바로 이 남자가 나에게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 자연스럽게 내가 좋아하는 티도 전혀 안 나게끔 떠볼 수 있는 방법. 왜 그런 말이 있죠. 남자는 좋아하는 여자에게 절대 헷갈리게 하지 않는다. 뭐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긴 한데 여기서 헷갈리게 하지 않는다라는 전제 조건이 최소한 남자가 여자를 좋아해야만 가능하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좋아하는 수준까지는 아직 아닌 상태 있잖아. 그냥 호감, 관심, 뭐 나쁘지 않은 정도, 이러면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. 왜냐면은 굳이 남자 입장에서 먼저 표를 안 낼 수도 있거든요. 뭐 남자도 자존심이라는 게 있고, 그리고 여자 반응 봐가면서 그것도 표를 내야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 남자의 호감 역시 아직 조심스러운 단계. 그래서 그걸 느껴야 되는 여자 입장에서 약간 헷갈릴 수밖에 없는 상태. 이런 남자의 마음을 알아볼 수 있는, 하지만 정확도는 90% 이상의 방법들만 추려봤습니다. 대신 중요한 게 있죠. 여자 입장에서는 부담이 없어야 돼. 혹시라도 저 남자가 내가 자기 좋아하는 거 눈치채면 어떡하지? 걱정하지 마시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. 뭐? 첫 번째, 취미, 음식, 장소와 관련된 질문들. 뭐 심플합니다. 예를 들자면 뭐 뭐 재밌냐, 뭐 맛있냐, 어디 어디 가봤냐, 이런 거 좀 더 자연스럽게 내가 아예 구체적인 대사를 짜줄게, 그대로만 따라오면 돼요. 일단 취미, 뭐 예를 들어서 운동 같은 거. 요즘에 날이 좋아져서 그런지 주변에서 등산 엄청 가더라고요. 오빠도 등산 가봤어요? 음식은 요즘 마라탕이 그렇게 유행이라던데 맛있어요? 아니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봐서. 장소도 똑같아. 아니 요즘 다들 거기 가서 사진 찍더라고요. 오빠 가봤어요? 좋아요 거기? 자, 여기서 포인트는 자연스럽게 툭, 그냥 흘러가듯이 툭 이렇게 물어봐야 된다는 거죠. 뭐 가슴이 막 조마조마한 상태에서 아, 이 오빠랑 등산 같이 갈 수 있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나 도시락 진짜 예쁘게 싸갈 자신 있는데 아, 등산 같은 거 완전 극혐이라 그러면 어떡하지? 아, 무릎 안 좋다고 철벽 치면 어떡해? 이렇게 후달리는 잔뜩 쪼그라든 마음 상태로 얘기를 하면요, 이거 무조건 티나. 자, 이런 질문들이 기본적으로 주제 자체가 원체 라이트하잖아요. 여자친구 있냐, 뭐 이상형이 어떻게 되냐, 이런 가쁜 질문들보다도 훨씬 부담도 덜하고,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걸 시작으로 뭔가 대화의 물꼬를 터나가는 게 쉬워. 이어나가기. 그렇게 대화를 이어나가다 보면요, 이 남자가 내가 꺼낸 주제에 대해서 얼마나 호응을 잘해주는지 관심을 넘어가지고 그 주제에 대해서 내가 알려줄까? 다음에 기회 되면 같이 가볼래? 이런 적극적인 남자의 신호까지도 올 수 있고, 그걸 통해가지고 아, 이 남자 역시 내가 나쁘지 않구나, 이렇게 확신해도 된다는 거죠. 약간 남자로 하여금 들어와라, 이런 판을 깔아주는 의미도 있습니다. 오빠 등산 좋아해요? 아, 나도 옛날에 등산을 좀 사놓긴 했는데 최근에는 한동안 못 갔네. 아니 요즘 다들 등산 가길래요. 오빠는 그럼 어떤 산 가봤어요? 아니 뭐 서울에 있는 건 웬만한 거 다 가봤지. 그럼 어디가 제일 좋아요?
관악산? 아, 좋겠다. 나도 해보고 싶은데 아직 등산화도 없어가지고. 뭐 등산화 사면 되지. 뭐 처음부터 엄청 비싼 거 살 필요 없는데. 그럼 오빠가 몇 개만 추천해주시면 안 돼요? 얼마나 자연스럽고 좋아. 이러다가 남자 반응이 나쁘지 않다 그러면요, 다음에 오빠 등산 갈 때 저도 데리고 가면 안 돼요? 이 정도는 툭 하고 던질 수 있잖아. 뭐 꼭 단둘이 가자고 말한 것도 아니고 내일 당장 데리고 가라 이런 말도 아니잖아. 그럼 자연스럽게 공은 남자에게 넘어갔죠. 남자도 여자가 나쁘지 않다면 쓱 기회 봐서 던지겠지. 아니 혹시 지난번에 그 등산 말한 거 있지? 이번 주말에 어때? 이거 그대로 외워. 등산이냐 뭐 헬스냐 자전거냐 뭐 종목만 바꿔가면서 써먹으면 되잖아요. 이건 남자의 호감을 떠보는 방법이기도 하지만 남자랑 만났을 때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기본적인 스킬이기도 합니다. 또 남자가 자신 있어라는 분야에 대해서 적절하게 질문을 던지면서 칭찬도 좀 해주고 대화를 통해서 여자로서의 내 매력을 높이는 스킬이기도 하다고. 대신에 여기서 남자가 계속해서 단답으로만 말하고 철벽 치면서 대화를 뚝뚝 잘라먹는다? 뭐 등산 가자고 해놓고 지 친구 영식이 영철이 다 데리고 온다? 그럼 웬만하면 포기합시다. 에? 너무 뻔하잖아 이거. 그냥 등산 따라가서 막걸리나 먹고 와.
뭐?
자, 두 번째, 살짝 난이도를 높여봅니다. 아우, 살 빼야 되는데 진짜. 앞에 말한 음식 이야기에 이어가지고 자연스럽게 칠 수 있는 멘트죠. 대신에 너무 막 징징거리듯이 듣는 사람이 아, 좀 빼 그러니까 이런 느낌까지는 안 들게 역시나 자연스럽게 투. 대신 이 방법은요, 모든 여자들이 다 쓸 수 있는 방법은 아니겠죠. 피지컬적인 조건이 좀 따라. 일단 누가 봐도 다이어트가 필요 없는 날씬쟁이들은 당연히 못 쓰겠지. 굳이 여자에게 호감이 없는 남자라도 아, 무슨 소리야, 네가 뺄 살이 어딨어, 이렇게는 나올 수가 있으니까. 그냥 팩트 차원에서. 그리고 객관적으로 조금 체급이 되는 분들도 역시나 남자가 팩트 차원에서 빼고 있던 거 아니었어? 딱 스스로 봤을 때 아, 3에서 한 5kg 정도만 뺐으면 딱 좋겠다, 요런 분들이 쓰기 좋은 멘트예요. 분명 여자에게 호감 정도라도 있는 남자들은요, 여자가 살 빼고 싶다는 말을 듣는 순간 본능적으로 튀어나옵니다. 어? 다이어트? 아니, 지금이 딱 좋은데? 아니에요, 다이어트 해야 돼요. 아, 저도 살 빼서 연애해야죠. 이 멘트에 바로 반응 옵니다. 아, 무슨 소리야, 지금 남자들이 딱 좋아. 아니 암튼 너는 굳이 다이어트 안 해도 돼. 진짜요? 오빠가 보기에는 괜찮은 거예요? 하면서 씨, 너 딱 걸려들었다, 이런 약간 여유 넘치는 미소 한번 지어주고, 이거랑 이제 비슷한 종류가 뭐 나 쌍수하고 싶다, 나도 코 세우고 싶다, 뭐 이런 멘트죠. 대신에 너무 깊이까지 가지 말자. 나도 돌려깎기 한번, 나도 가슴 자, 세 번째, 그 오빠를 향한 스타일 추천.
뭐?
이것도 빌드업이 아주 간단하고 부담이 없어요. 오빠, 요즘에 남자들은 무슨 머리가 유행이에요? 글쎄, 머리 좀 긴 애들은 그냥 가르마 타가지고 펌하고 그게 제일 무난한 스타일이긴 하지. 근데 오빠는 왜 안 해요? 가르마 살짝 타면 오빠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? 흘러가듯이 그냥 툭! 여기에 남자가 조금 못 알아들었다 싶으면요, 좀 덧붙여주고, 아니 약간 젠틀하고 좀 부드러운 느낌 나는 게 오빠랑 잘 맞을 것 같은데. 여러분에게 관심, 호감 정도만 있는 남자여도 이제부터 마음이 좀 복잡해지는 거지. 분명히 화장실 가가지고요, 자기 머리 봅니다. 가르마 딱 갈라본다고. 지가 부드러운지 퍽퍽한지 딱 생각해봐. 그러면서 최소 2, 3주 내에 펌하고 옵니다. 100%지. 뭐 지금은 제가 머리 스타일로 예를 든 거고, 뭐 패션이라든지 안경 같은 아이템 이런 걸로 충분히 응용이 가능하겠죠? 대신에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긴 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짧은 머리인데 갑자기 긴 머리 스타일 권한다든지, 반대도 마찬가지고 너무 막 시도하기 힘든 파격적인 스타일 권하는 건 좀 그렇죠. 오빠는 목에 뭔가 문신 같은 게 딱 휘감고 있으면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오빠 용띠 아니에요? 그리고 너무 막 사진까지 보여줘가면서 구체적으로 막 스타일링을 해준다든지, 너무 막 남사친 여사친 사이에서 전문적으로 스타일링 해주는 느낌이 들지 않아. 뭐? 자, 오늘은 남자의 호감을 떠볼 수 있는 아주 부담 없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. 대신 저랑 약속 하나만 합시다. 이 오빠가 29밖에 안 됐는데 자기 무릎에 철심 박아놨다고 등산 얘기 꺼내지도 말았는데요. 이 오빠 어떡하죠? 무슨 심리죠? 우리가 좀 포기할 건 포기하면서 살아야 돼요. 아니 세상에 무릎에 철심 안 박은 남자 세고 셌어. 그리고 남자의 호감을 확인했으면요, 나 역시 그에 어느 정도 상응하는 호감을 흘려주는 걸로. 그래야 남자들도 그 사인을 캐치해가지고 조금씩 나에게 다가올 거잖아요. 남자들이 나에게 들어올 수 있게 길을 닦아줘야죠. 네, 지금까지 마선생이었고요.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